아, 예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요 한 일, 이, 삼, 사, 오 차 있는데 와, 한 돌리더가 뭐. 아하. 이천.
삼억 원으로 이십 퍼센트 늘었습니다. 손해보험 가입자의 해약 수요 건수도 지난해 사 분기의 경우 이천칠 년 사 분기보다 삼십육 퍼센트나 증가했고
야, 사진 찍어야 빨리.
이렇게 좋아하고 있어. 그런데 여기서 올라가야 돼, 우회전에서. 이거 우회전에서 올라가, 여기서부터 올라가야 돼. 이제 간포하네, 이게. 그러면 여기 그 보물 빼면 보물 되는데. 아이, 멀리
해도 좋고 안 해도 좋아. 나는 나 나대로 사는 게 진짜 뭐 아마 해봤자야. 나는 정이나 남자들 저는 안 그래?
간포항 요, 요, 요 밑에 간포항.
어,
그리고 여가 문무왕 저 솔가 있는데.
어, 지금 우리는 경상북도 감포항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지금 보이는 것이 감포 항구가 되겠습니다.
아, 좋다. 야, 좋다. 경치 좋다. 야, 간포항. <laughs>
에, 아, 감포항을 배경으로 해서 우리 일행은 어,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예. 어, 저것이 수중 문무대왕님의 어, 묘가 되겠습니다. 왕릉이죠.
네, 다 몰려옵니다. 갈매기들이 저거 얻어먹으려고.
요요요 저 요요 요.
완전 도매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니 개송이버섯 사실 분들 송이버섯 구경들 해보시고 나가시기 바랍니다. 개송이버섯이 한 보따리에 이천 원, 버섯이 한 보따리 이천 원씩. 개송이버섯 도매 찾아왔습니다. 개송이버섯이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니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니 구경들 해보시고 나가세요. 완전 도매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니 개송이버섯 사실 분들 송이버섯 구경들 해보시고 나가세요. 버섯이 한 보따리에 이천 원, 버섯이 한 보따리 이천 원씩. 개송이버섯 도매 찾아왔습니다. 개송이버섯이 한 보따리에 이천 원, 송이버섯이.